안녕하세요, 코비엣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은 야간등산 좋아하세요? 아니면 해본 적 있으세요? 제가 야간 등반을 처음 해본 거는 스물한 살 때예요. 벌써 십 년 전이죠. 그때 제가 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거든요. 그 당시에 행정실에 있는 직원분들이랑 도봉산이었나? 아무튼 야간 등반 한번 간 적이 있어요. 막걸리랑 족발, 뭐 컵라면 이런 거 챙겨가가지고 산정상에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그렇게 그분들이랑 정상 찍고 산 내려오면서 산 중턱에서 잠깐 쉬면서 당시에 있던 직원분이 얘기를 해주신 무서운 이야기예요. 오늘 이야기도 야간 등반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학원 행정실 지인분의 이야기인데요. 그 지인분께서는 꾸준히 할 만한 운동을 찾다가 등산을 시작했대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형 특성상 서울 주변에 굉장히 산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분께서 집 근처에 있는 뒷동산부터 해가지고 가까이 접근성 좋은 산들은 주말마다 그렇게 등산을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막 등산에 취미가 붙어갈 쯤에 하루는 이분께서 등산 동호회 같은 곳에 가입을 했다고 합니다. 본인이 가입한 그 등산 동호회에서 마침 야간 산행을 간다는 공지가 있어가지고 같이 참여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첫 야간 등반에 완전히 그 야간 등반의 매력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혼자 등산 다닐 때는 뭐 김밥이나 뭐 빵 정도, 뭐 물 정도나 챙겨가지고 올라갔지, 등산 동호회 분들이랑 가니까 뭐 챙겨가는 게 다른 거죠. 보온병에 뜨거운 물까지 챙기고 컵라면에 뭐 족발에 막걸리 이런 것까지 다 챙겨가지고 올라가니까 힘들게 땀 흘리면서 이제 올라가서 산중턱에서 먹는 그 막걸리, 족발, 컵라면 맛이 너무나 매력적이었대요. 그분을 등산에 빠지게 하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분께서는 동호회 분들이랑 같이 등산도 많이 다니고 뭐 야간, 주간 등산 많이 다니면서 등산에 많이 익숙해졌대요. 그런데 하루는 이분께서 웬 바람이 불었는고 그 재미를 혼자서라도 좀 느껴보고 싶은 마음에 혼자 짐을 챙겨가지고 지방에 있는 한 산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그냥 뭐 어떤 산이다 뭐 이렇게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분께서는 이제 본인이 정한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산 아래에 주차를 시켜놓고 헤드랜턴이나 이제 등산에 필요한 장비들을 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네에서 미리 사놨던 음식까지들도 배낭에 다 챙겼다고 해요. 그런데 그 당시가 막 단풍이 떨어진 늦가을 무렵이었다고 합니다. 보통은 야간 등산 같은 데 가도 입산로 근처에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종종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마치 야간 등반을 하는 팀이 자기밖에 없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본인이 등산을 좀 많이 다녀보셨다고 자신감이 과하게 차 있었나 봐요. 막상 등산을 시작하고 이제 막 산의 초입인데 랜턴이 없으면 바로 한 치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어둡고 또 주변은 쌀쌀하고 뭔가 그 고요하고 어두운 산이 주는 분위기는 그 지인분을 압도시키기에 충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그 고요함이라든지 공포를 깰 만한 주변에 뭐 지인들이 같이 온 것도 아니고 덜렁 혼자서 야간 등반을 온 거니까. 그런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군대 갔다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막 산에서 사람 비명소리 같은 거 막 들리는데 그거 고라니 소리잖아요. 고라니 울음소리가 진짜 사람 막 비명 지르는 것 같거든요. 깨악깨악거리면서. 그분께서는 막 고요한 와중에 막 고라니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군대에서 많이 들어서 익숙한 고라니 소리이지만도 혼자서 덩그러니 산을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너무나 막 소름이 돋더랍니다. 그렇게 그분께서는 막 이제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오 분 십 분밖에 안 됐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분위기 별론데 올라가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계속 올라갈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이왕 이렇게 멀리 온 거 산 중턱까지만이라도 찍고 내려오자 이런 마음으로 꿋꿋하게 이제 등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평소에 신경 잘 안 쓰던 것들도 뭔가 주변 분위기에 본인이 눌리기 시작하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분께서는 이제 헤드랜턴을 장착하고 등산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시야가 닿는 곳 외에는 완전 암흑이니까 본인이 낙엽을 밟는 소리인데도 그 소리가 마치 다른 데서 들리는 것처럼 막 그런 느낌의 산의 분위기에 완전히 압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둠을 헤치면서 꿋꿋하게 이제 등산을 해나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 하나 없는 그 산속에서 저 멀리서 적막을 깨고 뭔가 발걸음 소리 같은 게 들리더랍니다. 당연히 그분께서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가 갔겠죠. 그리고 그분의 고개를 따라서 헤드랜턴은 그쪽을 비췄을 거고요. 그런데 그 먼 발치에 웬 아저씨 하나가 서 있더랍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산을 내려오고 있더래요. 그분께서는 굉장히 놀랐지만 멀쩡히 이제 두 발로 걷는 걸 보고 아, 사람이구나 하고 안심을 했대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 아저씨가 그 어둠 속에서 뭐 랜턴 하나 없이 그냥 내려오고 있더래요. 아씨, 저거 사람이야 귀신이야 하고 있는 찰나에 어느새 그 아저씨랑 거리가 많이 가까워졌는데 그 아저씨가 말을 걸더랍니다. 아유, 젊은 총각이 이 밤중에 등산도 하고 아주 기세가 좋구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그런데 어떻게 랜턴 하나 없이 이렇게 산속에. 에휴, 동네가 근처인데 랜턴이 뭐가 필요해요. 그나저나 조심해요. 여기 귀신도 나오고 막 그래.
아유, 소름 돋게 뭐 그런 농담을 하세요. 예, 살펴 들어가세요. 이렇게 짧은 대화를 하고 뭐 서로 갈 길 갔다고 합니다. 그 아저씨는 랜턴 없이도 꿋꿋하게 그렇게 하산을 하더래요. 그런데 이제 그분께서 느끼기로 산 중턱에 가려면 아직 한참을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그 아저씨가 괜히 뭐 귀신 나온다고 한마디 이제 던지고 간 것 때문에 괜히 더 막 위축이 되더래요. 등산을 하면서도. 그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올라가다가 한 번 더 생각을 했대요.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다시 하산을 하려고 발길을 돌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왔던 길을 거슬러서 다시 하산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참 이제 하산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등산할 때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힘든 거 아세요? 훨씬 미끄러지기도 쉽고 발로 버티는 힘이 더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분께서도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훨씬 더 신중하게 이렇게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이제 하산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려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분 뒤쪽으로 아주 먼 발치에서 낙엽 밟는 소리가 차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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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들려오더래요. 그래서 놀란 그분께서는 뒤를 돌아봤는데 아까 전에 자기보다 먼저 하산을 한다고 내려간 그 아저씨가 뒤에 있더래요. 그 순간 흠칫 놀래가지고 속으로 생각했대요. 뭐야, 저 아저씨 진짜 귀신 아니야? 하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그 아저씨를 확인하려고 재차 뒤를 한번 더 돌아봤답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봤는데 그 아저씨가 자기랑 한 삼, 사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있었대요. 그런데 그 순간 그 아저씨께서 이러더랍니다. 이야, 이 새끼 눈치 빠르네. 이러더니 그 아저씨가 갑자기 미친 듯이 산속 어딘가로 막 뛰어가더래요. 진짜 사람이 뛰는 속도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미친 듯이 막 그렇게 뛰어가더랍니다. 이제 우리가 손으로 들고 이렇게 비치는 후레쉬랑 헤드랜턴은 다르잖아요. 헤드랜턴은 우리의 시야를 따라가지고 비춰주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걸 비춰주거든요. 그런데 미친 듯이 달려가는 그 아저씨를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증발해버리듯이 사라진 거예요. 그 순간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제 긴장이 바짝 돼버린 그 아저씨가 한 오 분 정도 움직이지 못했대요. 진짜 인생에서 두 번 다시 없을 소름이 한 번에 찾아왔고 식은땀이 비오듯이 막 내리더랍니다. 그렇게 한참 몸을 떨면서 이렇게 굳어 있었대요. 그러다가 이분께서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하고 정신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속도를 높여가지고 다시 하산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얘기해온 이 흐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시피 이분이 그렇게 높이까지 산을 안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산을 내려가고 내려가는데도 도저히 왔던 그 입산로가 보일 생각을 안 하더래요. 심지어 올라올 때 걸렸던 시간보다 한참을 더 지난 것 같은데도 계속 뭔가 제자리 걸음인 것 같더래요. 그래서 그분께서 생각했대요.
아, 내가 진짜 귀신에 홀렸구나. 산속에서 겪었던 괴담 얘기 중에 막 계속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았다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이분께서도 순간 그게 떠올랐대요. 아, 이대로 내가 계속 내려갔다가는 죽어도 끝까지 못 내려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해가 뜨면 내려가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근처에 있는 바위랑 나무 쪽에 기대어가지고 쉬고 있었대요. 등산도 등산이지만 너무 과긴장을 했던 탓에 이분께서 이제 에너지 소모가 크니까 이렇게 나무에 기대어 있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대요. 그런데 그렇게 눈을 감고 자다가 새벽녘이 다가오면서 이렇게 부르스름하게 바깥이 밝아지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렇게 주변이 밝아와서 눈을 떴는데 자기가 자고 있는 곳이 어제 기대어 잤던 나무랑 바위가 아니라 입산로에 자기가 주차해놓은 자동차에 기대어 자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느낌이 쎄해서 그래서 본인의 등산화랑 옷까지를 이렇게 살폈대요. 그런데 등산을 했으면 등산화에 흙 같은 게 묻어있거나 아니면 뭐 돌 같은 게 뭐 껴있거나 그래야 되잖아요. 깔끔하더래요. 심지어 옷도. 그리고 보니까 자동차 트렁크도 그대로 열려있고 본인이 등산할 때 챙겼던 헤드랜턴이랑 등산 스틱까지 트렁크에 그대로 있더래요. 지금까지 내가 겪은 게 꿈인지 현실인지 너무 생생하고 하니까 이제 분간이 안 가는 거예요. 아, 내가 홀렸구나. 이런 생각을 가진 채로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차에 올라탔대요. 그렇게 차를 돌리고 속도를 붙이기 위해서 이제 엑셀을 쭉 밟으면서 룸미러를 봤는데 그분께서 정말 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자동차 안에 룸미러를 이렇게 올려다 봤는데 차량 밖에 뒤편에서 어제 그 아저씨가 미친 듯이 자동차를 향해서 막 이렇게 달려서 쫓아오더래요. 그분이 그 장면을 목격하고 완전 패닉이 와서 완전 풀악셀로 울면서 운전을 해갖고 집까지 왔대요. 와, 진짜 너무 소름 돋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저는 이 이야기를 산 중턱에서 하산하면서 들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등산 좋아하는 중년 아저씨들 다음에 블로그 만들어가지고 막 많이 사진 올리잖아요. 거기 블로그 글들을 읽는데 혼자서 야간 등반하는 거에 대한 얘기들이 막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저씨들이 써놓은 게 되게 공통적으로 써놓은 게 야간 등반을 혼자 하려면 웬만한 담력 갖고는 안 된다. 그리고 또 어떤 분께서는 혼자서 야간 등반을 하면 막 귀신 소리도 들리고 한다 이러면서 마치 산에서 귀신 소리 듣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되게 기정사실인 양 그렇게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뭐 별거 아닌 것처럼 글을 이어서 막 써나가는 그런 블로그들을 보고 아, 이게 진짜 귀신은 있긴 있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뭐 저야 야간 등반을 이분들이랑 한 번밖에 안 가봤지만 밤낚시는 여러 번 가봤거든요. 그런데 그 어둡고 고요한 자연이 주는 그 음산한 기운은 사람의 기를 꺾기엔 충분할 정도로 굉장히 그 무서워요, 분위기가. 그래서 웬만한 담력이 아니고서야 혼자 밤낚시를 간다든지 혼자 야간 등반을 하는 거는 웬만하면 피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재밌게 들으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비엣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 데서도 일어났어요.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도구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어, 아까 양수 얘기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은, 어, 계륵이라는 걸 이제 좀 했는데 거기서 죽은 것은 물론 아닙니다. 어, 그 연희.